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하 5도씨의 얼음 20g을요, 20도씨의 물로 만든다 라고 합니다. 20g 그러면 한 얼음 한 조각 정도 이제 될 것 같네요. 조그만 얼음 한 조각이 한 20g 정도가 아마 될 겁니다. 자, 일단은요, 뭐를 봐주시는 거냐면 영하 5도씨의 얼음에서 0도씨 얼음까지 그거 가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2.1kJ per kg 켈빈, 이게 이제 얼음의 비열이고요. 그 다음에 질량 0.02kg, 그리고 델타 T가 뭐예요? 5도씨죠. 그쵸? 영하 5도에서 0도 되는 거니까 5도씨 아니면 5켈빈 상승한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얼음이 녹는 거예요. 100% 얼음에서 100% 물로 바뀌는 거죠. 그쵸? 그 잠열이 333이래요. 자, 그리고 질량은 0.02kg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Q3는 20도까지 올라가야 되잖아요. Q는 CMT. 자, 그런데 물의 비열은 4.186 kg 켈빈이고요. 그 다음에 질량은 0.02kg이고 온도 상승은 20켈빈 상승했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세 개 다 더해주시면 8.5444 킬로줄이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.